그리스도인입니다. 예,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이번 한 주간 동안에 계속 고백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나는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질문을 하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이제 알겠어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알겠는데 우리는 거기에 또 하나의 어, 질문을 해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이 나에게 무엇을 가져다 주느냐는 거예요. 그래요. 내가 그리스도인인 건 알겠어요. 근데 그리스도인이 뭐 어쩌다는 거예요? 이 질문을 우리가 어린아이 같지만 한번 다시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여러분을 그리스도인 되게 하셨어요? 나의 선택적인 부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루어진 하나님의 축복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우리에게 물어요. 그래요. 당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했는데 그리스도인이 뭐 어쨌다는 겁니까? 라고 여러분에게 물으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이 뭐가 어쨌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되면 우리에게 무엇을 가져다 주느냐는 거예요. 뭔가 달라지는 게 있고 이전보다 다른 무언가를 받은 게 있으니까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 오늘 본문 말씀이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 우리가 지난 첫날부터 보아왔던 말씀입니다. 이 질문에 대하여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네, 우리가 지난 월요일 날도 함께 보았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에게 무엇을 그 주신 분이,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신분을 주신 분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져다 주셨는가? 성경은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여기서 특별히 낳으셨다라고 하는 이 말에 우리는 조금 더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낳으셨다라고 하는 이 원어의 의미는 생명을 낳다, 또 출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단순한 종교적인 선택이 아니라 존재의 탄생, 또 신분의 변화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초대교회의 성도들, 당시 이 말씀이 쓰여졌을 때의 초대교회 성도들은 디아스포라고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사회적으로 그들은 흩어졌습니다. 핍박을 피하여서 흩어졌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서 흩어졌습니다. 사회적으로 흩어진 자, 정치적으로는 약자였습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것도 아닙니다. 유대인으로서의 신분도 다 포기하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그들이 어느 곳에 머물러 있던 사회적으로 약자가 되었습니다. 종교적으로는 박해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당시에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소수였습니다. 그러니 종교적으로는 박해의 대상이 되었던 거죠. 그런 이들에게 야고보는 편지하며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다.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로마 제국 치하의 유대 사회 안에서는 오늘 그들은 회당에서는 출교를 당했지요. 가족과는 단절되지요. 경제적으로는 불이익이 있지요. 로마 사회 안에서는 로마의 시민권이 없기 때문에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 자들이 되어져 있습니다. 약자 중에 약자입니다. 그런데 그런 이들에게 야고보가 하나님이 너를 낳으셨다. 이건 그냥 그들에게 하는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이 말은 너희는 고아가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잖아요. 우리는 고아가 아니다. 너희는 고아가 아니다. 이 말을 다시 정리하면 너희가 혈통으로는 버림받았지만 사회적으로는 밀려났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의 가족으로 너희는 새롭게 태어났다라고 하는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이 메시지에 대하여 우리는 또 하나의 질문을 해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누리는 축복, 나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데 그리스도인이 누리는 축복을 여러분 손꼽아 이야기해 보라면 가장 먼저 여러분은 무엇을 이야기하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이 받은 축복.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받은 축복. 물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가 되었죠. 구원의 축복이 있지요. 가장 큰 것이지요. 본질이지요. 그리고 여러분이 또 받은 축복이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천천히 합독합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여러분, 세상은 우리를 실패한 사람, 부족한 사람, 소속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할지 몰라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축복, 그러면 이 축복을 물리적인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축복은요, 관계의 축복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서 바울이 사용하는 단어들을 여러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여기에서 사용되어지는 바울이 그냥 아버지라고 부르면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라고 말해도 될 텐데 아바 아버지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바 아버지라고 하는 단어는 대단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쉽게 이렇게 알고 있죠. 아빠. 아바라고 하는 말을 아빠라고 하는 우리가 호칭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이 아바라고 하는 말은 당시에 로마서가 헬라어로 쓰여져 있는데 유독 헬라어로 쓰여져 있는 이 로마서 안에 아랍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아빠라고 하는 이 단어입니다. 아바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어린아이가 아버지를 부를 때에 쓰는 가장 친밀한 호칭이지요. 정확히 말하면 유아적이면서 그 안에는 대단히 큰 신뢰와 존경이 담겨져 있는 그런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아바라고 하는 말은 두려움이 없는 친밀함입니다. 아버지에 대한 존경입니다. 그러면 왜 바울이 굳이 아버지라고 하는 단어만 쓰지 아니하고 이 아빠라고 하는 아랍어까지 같이 사용을 했을까? 이중 표현으로 사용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의 기도의 언어를 그대로 계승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성령 안에서 우리가 부르는 아바 아버지는 예수님이 아버지를 부를 때에 사용했던 호칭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향하여 단순히 신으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존경의 대상으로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아들 예수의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건 예수님의 관계 안으로 우리가 함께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의 모습입니다. 이걸 성경은 양자의 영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양자에 대한 의미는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보고요. 또 하나, 오늘 사도 바울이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또 하나의 이유는 종의 영과 철저하게 대비되는 언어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았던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종의 특징은 뭡니까? 주인과의 관계의 거리감입니다. 늘 그는 두려움 속에 긴장 가운데에 삽니다. 명령과 처벌 중심입니다. 시키면 하고요, 잘하면 상 받고요, 못하면 처벌을 받는 것, 이게 종입니다. 그리고 법과 의무를 중심으로 그는 관계하고 존재합니다. 이게 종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아들의 특징은 뭡니까? 자녀의 특징은 뭡니까? 아바 아버지의 언어 속에 담겨져 있는 특징은 신뢰입니다. 친밀감입니다. 관계 중심입니다. 사랑과 소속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종의 자리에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겁니다. 우리는 더 이상 종이 아니다. 우리는 아들이다. 그분은 나의 아빠이시다. 좀 더 이 메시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로마 시대의 양자 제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로마의 양자의 특징은 뭡니까? 양자로 삼았다라고 하는 것. 과거에 우리 지금도 물론 있죠. 양자로 받는다, 양자로 삼는다. 이 말은 이전 신분과 법적인 관계에서 완전히 단절되는 겁니다. 그가 이전에 누구의 아들이었던, 그가 이전에 어떤 사람이었던, 어떤 신분이었던 양자가 되는 순간 그는 양자가 되어진, 양자로 입양한 그분의 아들인 거예요. 그분의 신분을 그대로 이어받는 거예요. 과거에는 종이었다 할지라도 주인의 양자가 되면 그는 주인인 거예요. 주인의 아들의 신분이 되는 거예요. 새 아버지의 이름, 그리고 그의 재산, 그의 권리 전부를 상속받는 신분을 갖게 됩니다. 법적으로는 친아들과 동일한 지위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결정적인 건 양자는 새 아버지를 공식적으로 아버지라, 아빠라고 부를 권리를 가지게 됩니다. 바울은 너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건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법적인, 관계적인 영적 신분을 명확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이러한 경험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성도님의 간증인데요. 그분은 자신이 늘 부족하고 연약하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늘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하나님이 내 모습을 보시면 실망하실 거야. 하나님이 나의 이런 모습을 보시면 하나님 마음 아파하실 거야. 늘 이런 마음, 죄책감, 죄송한 마음이 그 마음 속에 날마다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로마서 팔 장에 있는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묵상하는 중에 오늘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 아바 아버지라는 구절. 그런데 유독 이전에도 알고 있었고 수없이 설교를 들어왔던 말씀이었는데 이 아바 아버지라고 하는 이 말씀 앞에 멈추게 된 거예요. 아빠, 아버지. 그는 이 메시지 앞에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빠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래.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나의 아빠라고 친숙하게 불러본 적이 없었습니다. 한 번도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아빠라고 하는 친숙함을 가져본 적이 없었습니다. 아버지께 말하듯, 아빠에게 말하듯 그렇게 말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는 기도하면서 종의 자세가 아닌 억압된 관계가 아닌 친숙한 아버지를 대하듯 기도를 아버지께 말하듯 기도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는 순간 자신 안에 뭔가 묶였던 것들이 풀려지는 놀라운 일을 체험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것인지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어떤 것인지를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는 회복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달라지자 그 마음의 중심이 달라졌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누리는 이 첫 번째 축복, 상황이 아니라 관계의 축복이었습니다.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인정할 거야. 봉사하면 하나님과 가까워질 거야. 헌금하면 하나님이 내 기도 들어주실 거야. 언젠가 말씀드린 것 같아요. 한 권사님이 저에게, 목사님, 하나님 앞에 나 빨리 좀 치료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오늘 감사헌금 드렸어요. 사모하는 마음이죠. 얼마나 절박하고 얼마나 하나님의 치료를 갈망했으면 그런 생각을 하셨을까. 근데 돌아보니 많은 분들이 그렇게 헌금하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봉사하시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는 제 마음은 편치가 않았어요. 제가 그 권사님께 그런 말씀을 드렸죠. 안 그래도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늘 이런 관계 속에 살아갑니다. 내가 열심히 하면 인정해 줄 거야. 왜? 과거에 내 아버지가 그랬으니까. 열심히 공부하면 인정해 주고, 열심히 잘하면 인정해 주고, 부모가 원하는 대로 하면 잘했다고 인정해 주고 선물 사주니까. 하나님도 그런 아버지로, 그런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그런 아버지가 아니죠. 잘했을 때, 그래 잘했다, 충성된 종아, 수고했다, 우리는 이것만 기억해요. 아니요. 언제 주님이 우리에게 문제 내려놓고 수고한 그 짐들 내려놓고 오라고 말씀하신 적 있습니까? 상처 입은 마음 내려놓고 오라고 하신 적 있습니까? 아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그 모습 그대로 오라고 이야기하는 거. 왜? 아버지니까, 어머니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때로는 상처투성이로 더러운 먼지 가득 안고 와도요, 제일 먼저 뭐부터 물어요? 집 나갔다가 들어온 자녀가 만신창이가 되어서 들어오면 제일 먼저 어머니가 뭐부터 묻습니까?
예수님이 고기 잡고 들어온 어부들에게 뭐부터 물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일 먼저 제자들 만나서 고기 잡고 들어온 이 제자들에게 제일 먼저 묻는 게 뭐예요? 밥 먹었니? 아버지니까요. 당신 버리고 떠난 제자들 제일 먼저 만나서 하신 말씀이 밥 먹었니? 여러분, 이게 아버지입니다. 자녀가 되는 건 이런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하여 애쓰지 마십시오. 애쓰지 않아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내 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주신 사랑 부담 갖지 마시고 그 은혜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관계가 우리에게 주신 그 어떤 것보다 크신 하나님의 축복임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함께 우리 고백할까요? 그리스도인의 축복은 환경이 아니라 신분입니다. 관계입니다. 나는 버려진 존재가 아니고, 나는 무익한 존재가 아니고, 나는 쓸모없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시고 그 자녀의 권세, 아버지의 아들 되게 하신 그 자녀의 권세가, 그 축복이, 그 풍성함이 나의 것임을 믿으시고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나는 아버지의 아들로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신분을 얻었습니다. 아버지의 것이 나의 것이기에 아들의 권세가 내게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고 주 앞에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 만나주시고 그들을 만져주시고 위로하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시고 이민혁 권사님 위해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당분간은 수술을 할 수 없을 만큼 몸이 약해서 몸이 회복되고 퇴원하셨다가 다시 수술을 하게 될 텐데, 지금 현재는 걸을 수 없을 만큼 다리에 근력이 없어서 걷는 것조차 지금은 하지 못한 가운데 있습니다. 어제 심방하면서 같이 기도해드리고 대화를 나누었는데 여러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안에 우리 육체적으로 연약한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이 새벽에는 여러분 하나님을 아빠라 부르시고 친숙한 다정다감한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 대화하듯이 아버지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내어놓는 이 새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같이 우리 기도합니다.